작은 나라 쪽 뭐 코딱지만 하는 나라다라고 하지만 대한민국도 나라예요. 나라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울 마포에서 무업을 하고 있는 장진호 법사입니다.
선생님, 요즘에 이제 코로나 되게 많이 터지고 있잖아요.
네네.
700명 막 이렇게 터지고 있잖아요.
네네. 아우, 심각하죠.
그쵸. 너무 심각하죠.
네.
근데 이제 그 코로나가 혹시 좀 우리나라에 언제쯤 해서 잠잠해질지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네. 네. 내가 1년 전인가?
네네.
이게 코로나 이제 막 시작했을 때.
네네. 작년 12월쯤, 1월쯤 막 그때쯤.
네네. 영상을 또 찍은 게 있어요.
네네네.
그때 내가 뭐라 그랬냐면, 괜찮다, 한국은. 근데 청개구리 하나 때문에, 아, 미꾸라지 하나 때문이라 그랬나? 하여튼 뭐, 청개구리라 그랬나?
네네.
뭐, 그거 하나 때문에 물을 흐려지지만 괜찮다 그랬거든.
네네.
근데 더 심각해졌잖아요.
그쵸.
<laughs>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 이제 쉽게 말해서 학교에서 뭐 몇백 명, 뭐 몇천 명을 한 곳에 가둬놓고선 통제는 가능을 해요. 물론 거기에서도 어쩔 수 없이 따르는 사람들이 있겠지만 전체적인 에너지가 딱 잡히면 통제가 가능한데, 이건 나라잖아, 나라.
네. 그쵸.
아무리 세계에서 뭐 작은 나라 쪽 뭐 코딱지만 하는 나라다라고 하지만 대한민국도 나라예요. 나라기 때문에 나라는 100% 일심동체 통제가 안 된다.
음,
그렇기 때문에 각자의 인격에 따라서 뭐 인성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근데 시끌시끌 하잖아요, 지금.
그쵸.
근데 그래도 대한민국의 국운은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내년, 내후년 시간이 가면 갈수록 좋아지는 국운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걱정하실 건 잘 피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잘 피하시고 조심하시고, 그리고 그다음에 뭐 백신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도 얘기가 나오긴 하지만 그건 내년 들어가 봐야, 운기가 이제 바뀌어 봐야 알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리셔야 될 것 같고요.
음,
그때도 똑같이 얘기했던 것 같아요. 시키는 거 잘 하셔라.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마시고 하라는 거 해라. 마스크 끼시고 거리두기 하시고, 그 다음에 뭐 나가지 말라면 나가지 마시고, 이런 것들을 지키기는 힘들겠지만 잘 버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